가자. 어디? Singapore. 어떻게? MaxSingapore 영상 보고. 안녕하세요. 싱가포르의 맥스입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국립박물관에 대해서 잠시 둘러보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싱가포르 국립박물관의 역사는 천팔백사십구 년도 Raffles library and museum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타운홀 등등으로 옮기고 나서 현재 자리에 건물을 짓고 새로 옮기게 되는데 이때가 천팔백팔십칠 년도입니다. 이 해가 좀 특별한 해인데 어떤 해냐면은 그때 당시 대영 제국의 여왕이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영국 역사상 가장 오래되었던 재임 기간이었는데 몇 년 전에 바뀌었죠. 엘리자베스 이 세가 육십팔 년째 재임을 하고 있습니다. 빅토리아 여왕은 거의 육십사 년 가까이 되거든요. 아무튼 대영 제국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빅토리아 여왕의 재위 오십 주년 해가 천팔백팔십칠 년도예요. 그러니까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였던, 그만큼 영토가 많았던, 넓었던 다양한 식민지에서 오십 주년을 기념을 했겠죠. 싱가포르에서는 래플즈 동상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건물도 그해에 완공이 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 양식은 네오팔레디안과 르네상스 양식을 접목해서 건물을 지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증축을 계속해서 확장되었고 최근에 이천육 년도에 renovation이 끝나서 현재 모습을 갖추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National Museum of Singapore 바로 앞이고요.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형돔 아래가 중앙홀이고요. 건물 기둥에는 천팔백팔십칠 년도, 이천육 년도 등 건물의 역사를 알려주는 간판이 보이고요. 티켓 부스도 보이고 위를 올려다 보면은 스테인드 글라스가 보이는데 총 오십 개라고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빅토리아 여왕의 Golden Jubilee가 천팔백팔십칠 년도라서 오십 개를 나타내고요. 직진해서 뒷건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앞에 건물, 메인 건물이 중앙홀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 윙이 있고요. 일자형이라 보시면 되겠고, 지금 요 복도를 지나면은 뒷건물이 있습니다. 더 길게 왼쪽, 오른쪽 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형 두 개가 나란히 뻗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건물들이 구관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도라에몽 특별 전시 포토존이 보이고요. 여기를 나오면은 앞에 보이는 건물이 신관입니다.
앞에 보이는 싱가포르 History Gallery가 싱가포르 국립박물관을 방문했을 때 꼭 들려야 되는 전시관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싱가포르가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지만은 짧게나마 싱가포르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저기 전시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구관 건물과 오른쪽에 신관 건물을 이 층에 다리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는 자연 투과되는 유리천정으로 빛을 막고 자연 채광을 유지하는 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니까 일부 공간에 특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때 프랑스를 승리로 이끌었던 클레망소에 대해서 싱가포르 방문 백 주년을 기념해서 지금 특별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전쟁 후에 아시아 지역을 순회했었나 봐요. 그때 싱가포르도 왔었고 그때 방문했던 주요 지역에 대한 사진과 자료 설명을 함께 곁들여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특별 임시 전시라서 다음에는 또 다른 걸로 바뀌어 있을 수 있고요. 앞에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은 포트캐닝 공원과 연결되어 있고요. 정면에 보이는 원통형이 보이는데 거기를 입장하면은 나선형으로 해서 일 층으로 내려가거든요. 그 내려가는 도중에 삼 차원 애니메이션으로 자연을 표현을 해놨습니다. 유리천장 밑에는 좌우로 움직이는 상들리에가 보이는데요. 구관과 신관을 현대 예술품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여덟 개의 상들리에가 있는데 처음에는 같이 움직이다가 점점 변형을 일으켜서 S자로 이렇게 휘어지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구관을 넘어왔고요. 왼쪽 전시관에는 일제 식민지 암흑시기 때 살아남기 위해서 지내야 했던 생활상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모던 칼로니라고 해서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에 교육을 받아서 점점 계몽이 돼서 사회에 진출하고 시대상이 바뀌다 보니까 생활상도 바뀌는 모습을 전시해 놨습니다. 좀 더 앞쪽으로 가면은 중앙홀 원형돔이 나오고요. 위로 올려다 보면은 빛에 따라서 색깔이 좀 다르게 보이는데 굉장히 아름답게 보입니다. 스테인드 글라스고요. 이 층에서 바라보는 모습이고 일 층으로 내려다 보면은 이렇습니다.
뒤돌아보면은 지나왔던 곳인데 좌우로 대칭되는 모습이 보이고요. 중간에 움직이는 상드리에도 보이고요. 자, 다시 계단으로 내려와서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일 층으로 내려오면은 원형돔 중앙홀 로비고요. 이렇게 실내를 둘러봤습니다. 바로 나가도 되는데 왼쪽에 스탠포드 갤러리가 있는데 그 앞쪽을 통과해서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Singapore 전도에 Singapore 국기를 나타내 놨네요. 밖으로 빠져나오면은 앞들에 도라에몽 특별 전시를 하고 있고요. 앞에는 에스엠유 캠퍼스가 보이고 아름드리 나무들이 있습니다. 스위스텔 스탠포드 호텔이 보이고요. 자, 이렇게 싱가포르 국립박물관을 잠깐 둘러봤고요. 다음에 오셔서 직접 보시고 좋은 여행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시청 감사합니다.